안녕하세요. 스포츠베스트 픽스터 스베입니다. 고배당 픽을 찾고 계신가요? 삼월 이십구일 에스에스 클래스방에 공개된 케이비오 조합픽 결과입니다. 삼 점 사 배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그럼 잠시 광고 시청하고 분석 시작해 볼 텐데요. 바로 분석 영상 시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사십 초 정도 넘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한 조합픽 및 주력픽을 원하시는 분들은 스베 점 씨오엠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단체 카카오톡방에 참여하세요. 매일 신뢰도 높은 분석과 픽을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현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후 링크 통하여 연락주시면 만원 상당의 포인트 지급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삼월 삼십일에 펼쳐지는 해외 축구 중요 경기 분석 시작해볼 텐데요. 첫 번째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와 레가네스의 맞대결입니다. 현재 레알 마드리드는 리그 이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선두 바르셀로나를 바짝 뒤쫓고 있는데요. 반면 레가네스는 강등권 싸움을 피하기 위해 승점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과연 이번 맞대결에서 누가 승리를 거머쥘지 지금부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양팀의 부상자 명단 먼저 살펴볼 텐데요. 레알 마드리드 같은 경우 수비의 핵심인 카르바할과 밀리탕이 결장할 예정입니다. 두 선수 모두 장기 부상으로 인해 전력에서 제외된 상황인데요. 여기에 세바요스도 부상으로 경기에 나서지 못합니다. 또한 페를랑 멘디와 쿠르투아는 출전이 불투명한 상태로 경기 직전까지 상태를 지켜봐야 합니다. 반면 레가네스는 엔릭 프랑케사와 보르나 바리시치가 결장하면서 좌측 수비진에 다소 불안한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있는데요. 두 팀 모두 몇몇 핵심 선수들이 빠지지만 특히 레알 마드리드는 수비진의 핵심 선수들이 이탈한 만큼 이에 대한 대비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레가네스는 올 시즌 원정 경기에서 단 일 승밖에 거두지 못한 상황인데요. 특히 원정 경기에서의 득점력이 저조합니다. 열네 번의 원정 경기에서 단 일곱 골만 기록할 정도로 공격력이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도 수비적으로 버티면서 역습을 노리는 전술을 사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레가네스에서는 공격수 다니 리바가 가장 위협적인 선수인데요. 이번 경기에서 레가네스가 역습을 노리는 만큼 라바가 빠른 스피드를 활용하여 롱패스를 받아 득점 찬스를 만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세트피스 상황에서 헤더 득점도 노릴 수 있는 선수인 만큼 레알 수비진이 경계해야 할 선수 중 하나입니다.
레가네스는 이번 경기 수비적인 전술을 펼칠 가능성이 높은데요. 기본적으로 사 일 사 일 포메이션을 유지하면서 중앙을 밀집시키고 상대의 패스 길목을 차단하는 전략을 사용할 것입니다. 이러한 전술은 레알의 강한 공격력을 견제하면서 역습을 노릴 수 있는 최소한의 공격 옵션을 유지하는 방식인데요. 특히 롱볼과 세트피스를 활용한 공격을 통하여 기회를 만들 가능성이 높으며 레알이 지나치게 공격적으로 나설 경우 빠른 역습을 통해 기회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먼저 레알 마드리드의 최근 경기력을 보면 리그에서 사 연승을 기록하며 강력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음바페와 벨링엄, 비니시우스가 이끄는 공격력은 리그 최상급 수준입니다. 최근 네 경기에서 무려 열두 골을 터뜨리며 막강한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경기에서 수비 불안이 조금씩 노출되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공격적으로 나서면서 다득점을 노릴 가능성이 높은 레알 마드리드입니다. 레알 마드리드에서는 킬리안 음바페의 활약이 가장 기대되는데요. 올 시즌 리그에서 압도적인 스피드와 골 결정력을 보여주면서 팀의 핵심 공격 옵션으로 활약 중입니다. 특히 레가네스의 측면 수비가 다소 약한 만큼 음바페가 왼쪽 측면에서 돌파를 통해 직접 득점을 노리거나 안쪽으로 접어들면서 벨링엄과 연계 플레이를 펼치는 장면이 자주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주드 벨링엄 역시 중요한 역할을 할 전망인데요. 중앙에서 공격과 수비를 조율하면서 직접 득점을 노릴 수 있고 패스를 통해 동료들에게 결정적인 기회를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에 비니시우스와 호드리구도 측면에서 빠른 드리블 돌파를 통해 찬스를 만들면서 레가네스의 수비를 흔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경기에서 레알 마드리드는 공격 중심의 경기 운영을 펼칠 가능성이 높은데요. 레가네스가 수비적인 전술을 사용할 가능성이 높은 만큼 레알은 전방에서부터 강한 압박을 통해 빠르게 공을 탈취하고 공격진의 기동성을 활용하여 상대 수비를 흔드는 전략을 구사할 것입니다. 먼저 레알의 공격 전술을 살펴보면 레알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빠른 템포의 공격을 전개할 텐데요. 특히 음바페와 비니시우스 주니어가 측면에서 수비수를 따돌리고 벨링엄이 이선에서 침투하며 직접 득점을 노리거나 연계 플레이를 펼치는 장면이 예상됩니다. 또한 레알 마드리드는 풀백들의 적극적인 공격 가담을 통해 측면에서 크로스를 공급하면서 벨링엄과 음바페가 박스 안에서 마무리를 짓는 장면이 자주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요. 또한 미드필더에서 강한 압박을 통하여 상대가 롱패스를 사용하도록 유도하며 리디거를 중심으로 공중볼을 차단하는 방식으로 수비를 운영할 것입니다. 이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가 주도하는 경기 양상이 예상되는데요. 레알이 강한 압박과 빠른 패스 플레이로 레가네스를 공략하면서 다득점 승리를 노릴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에 이번 경기 저 스베는 레알 마드리드의 마엔을 예상합니다. 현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스베 점 씨오엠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연락주시면 만원 상당의 포인트를 지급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에스파뇰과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맞대결입니다. 현재 강등권 탈출을 노리는 에스파뇰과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목표로 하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과연 이 경기의 승자는 누가 될지 지금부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양팀의 부상자 명단 먼저 살펴볼 텐데요. 양팀 모두 이번 경기 몇몇 핵심 선수들이 결장하거나 출전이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에스파뇰에서는 그라게라가 장기 부상으로 이번 경기에서도 출전이 어렵고, 또한 골키퍼 페르난도 파체코는 수술 후 회복 중이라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다만 중원에 폴 로사노가 징계를 마치고 복귀하면서 팀의 중원 운영에 힘을 실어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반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큰 부상자는 없지만 앙헬 코레아가 징계로 출전할 수 없습니다. 또한 로드리고 데파울과 훌리안 알바레스는 남미 국가대표팀 경기로 인해 피로가 누적된 상태라 디에고 시메오네 감독이 로테이션을 가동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에스파뇰은 현재 이번 시즌 리그에서 열아홉 골을 기록하며 공격력이 다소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이 무 이 패로 불안정한 흐름을 보이며 강등권과 가까운 위치에 머물고 있죠. 수비진의 조직력이 좋지 않아 실점이 많고 공격진에서도 결정력이 아쉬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에스파뇰에서는 미드필더 푸아도와 크랄이 핵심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 푸아도는 공수 밸런스를 조율하며 팀의 공격 전개를 이끌어가고 있고, 크랄은 강한 압박과 태클 능력을 바탕으로 수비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번 경기 에스파뇰은 사 오 일 포메이션을 활용하여 수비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은데요. 미드필더 숫자를 늘려 상대의 빌드업을 방해하고 측면 윙어들이 적극적으로 수비 가담을 하면서 단단한 두 줄 수비를 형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팀의 핵심 전략 중 하나는 중원에서의 강한 압박과 두 줄 수비인데요. 크랄과 로사노가 중앙에서 얼마나 견고한 수비를 보여주느냐가 관건입니다. 아틀레티코의 빌드업을 차단하기 위해 중원에서 강한 압박을 시도하고 수비 시에는 사 오 일에서 오 사 일 형태로 전환하면서 미드필더들이 내려와 더욱 촘촘한 수비 라인을 구축할 것입니다. 공격에서는 롱볼과 측면 크로스를 활용한 역습이 주요 전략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상대적으로 점유율을 낮게 가져갈 것으로 보이는 만큼 빠른 전환과 롱볼 플레이를 통해 역습 한 방을 노리는 장면이 자주 나올 수 있습니다. 특히 푸아도가 역습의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공을 탈취한 후 빠르게 전방으로 연결하여 상대 수비가 전동되지 않은 상태에서 찬스를 만들려 할 것입니다. 또한 풀백 힐랄리와 카레라스가 공격 가담에 적극적으로 나서면서 측면에서 크로스를 올려 헤더 득점을 노릴 수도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득점 가능성도 고려해볼 만합니다. 아틀레티코 수비진이 제공권이 뛰어나긴 하지만 코너킥이나 프리킥 상황에서 카브레라와 쿰불라 같은 장신 센터백들이 타깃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세트피스에서의 한방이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장면을 집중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현재 스물여덟 골을 기록하며 준수한 공격력을 보이고 있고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디에고 시메오네 감독 특유의 단단한 수비 조직력과 함께 그리즈만과 세를로트의 공격 조합이 좋은 호흡을 보여주고 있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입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는 앙투안 그리즈만이 단연 핵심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열 골을 기록하며 팀 내 최다 득점자로 활약하고 있고 공격에서 창의적인 플레이를 만들어내며 팀의 공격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를로트는 제공권이 뛰어나고 결정력도 좋은 선수로 세트피스 상황에서 위협적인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높은 선수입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이번 경기 특유의 탄탄한 수비 조직력과 빠른 전방 압박을 활용하는 전술을 들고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번 경기에서 핵심이 될 부분은 전방 압박과 빠른 공수전환입니다. 시메오네 감독 특유의 전술이 그대로 적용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상대가 후방에서 볼을 소유하는 순간부터 강한 압박을 가하면서 실수를 유도하는 플레이를 펼칠 것입니다. 특히 그리즈만과 세를로트가 전방에서 압박을 가하며 에스파뇰 수비진을 흔드는 모습이 예상되는데요. 이를 통해 상대의 패스 길목을 차단하고 빠르게 공격으로 전환하는 장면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드필더에서는 바리오스와 갤러거의 역할이 중요해질 전망인데요. 이들이 중원에서 적극적인 활동량을 바탕으로 상대의 빌드업을 방해하면서도 공을 탈취한 이후 빠르게 공격진으로 연결하는 모습이 예상됩니다. 또한 측면에서는 리노와 요란테가 적극적으로 오버래핑을 시도하며 공격을 전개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아틀레티코가 기대하는 또 하나의 득점 루트는 세트피스 상황입니다. 에스파뇰이 비교적 제공권이 약한 팀인 만큼 코너킥이나 프리킥 상황에서 랭귤러와 노르만 같은 센터백들이 공격에 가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그리즈만이 킥을 전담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날카로운 크로스를 통해 세트피스에서 득점을 노리는 모습이 예상되는데요. 결국 이번 경기는 에스파뇰의 수비 조직력이 아틀레티코의 강한 압박과 빠른 공격 전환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막아낼 수 있느냐가 핵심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에스파뇰이 수비적으로 버티면서 역습으로 한방을 노릴지 아니면 아틀레티코가 특유의 전방 압박과 빠른 공격을 통해 경기의 흐름을 장악할지 굉장히 흥미로운 대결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전력이 우세한 것은 사실이지만 에스파뇰도 홈경기에서 끈질긴 수비를 펼칠 가능성이 높은데요. 아틀레티코가 점유율을 높이며 경기를 주도하겠지만 에스파뇰이 역습 한방으로 변수를 만들 수도 있다고 보는데요. 이번 경기 승부 예측은 고정 댓글에 S클래스방에서 확인해주세요. 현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스베 점 씨오엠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연락주시면 만원 상당의 포인트를 지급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마지막 경기는 생테티엔과 파리생제르망의 맞대결입니다. 생테티엔은 현재 리그에서 아홉 경기 연속 승리가 없는 상황인데요. 올해 일월 랭스를 삼 대 일로 꺾은 이후 좀처럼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반면 파리 생제르맹은 올 시즌 무패 행진을 이어가며 리그 선두를 질주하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 마르세유를 삼 대 일로 꺾으며 기세를 올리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경기에서도 파리 생제르맹이 강력한 모습을 보이며 승리를 거둘 수 있을지, 아니면 생테티엔이 홈에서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경기 흐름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양팀의 부상자 명단 먼저 살펴볼 텐데요. 먼저 생테티엔의 결장자 명단을 살펴보면 오거스틴 보아키와 벤 올드가 장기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한 상태입니다. 또한 이고르 밀라디노비치는 전개로 출전할 수 없는데요. 파리 생제르맹도 몇몇 선수들이 경기에 나서지 못할 예정입니다. 골키퍼 테나스가 부상으로 빠졌고 한국 대표팀의 이강인 역시 부상으로 출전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팀의 핵심 선수들은 대부분 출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생테티엔은 현재 리그에서 심각한 부진에 빠져 있는데요. 최근 아홉 경기에서 단 삼 무 육 패를 기록하며 승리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특히 공격력이 크게 떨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번 시즌 리그에서 열여덟 골을 기록했지만 최근 다섯 경기에서는 단 세 골에 그쳤습니다. 특히 주포인 스탕신과 카르도나의 득점력이 저조한 상황인데요. 이번 경기에서도 수비적으로 나서면서 역습을 노리는 전략을 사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먼저 생테티엔에서는 공격수 스탕신과 카르도나의 활약이 중요합니다. 두 선수는 빠른 돌파와 측면 공격을 통해 파리 생제르맹의 수비를 흔들어야 하는 역할을 맡게 될 텐데요. 특히 카르도나는 일 대일 돌파 능력이 좋은 선수로 파리 생제르맹의 풀백들을 상대로 개인 기량을 활용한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경기 생테티엔은 파리 생제르맹의 강력한 공격력을 감안하여 수비 라인을 깊게 내린 뒤 밀집 수비를 펼칠 가능성이 높은데요. 파리 생제르맹이 측면에서 공격을 전개할 때 중앙 수비수들이 촘촘하게 배치되어 크로스 상황에서 공중볼 경합을 유리하게 가져가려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파리 생제르맹의 하키미가 오버래핑할 때 발생하는 뒷공간을 활용하여 빠른 역습을 노리는 장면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생테티엔의 공격수들은 파리 생제르맹의 공격 상황에서 순간적인 공간을 찾아 역습을 전개하려 할 것이고, 이 과정에서 파리 생제르맹의 수비가 순간적으로 균형을 잃는다면 의외의 기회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결국 이 경기에서 파리 생제르맹은 특유의 강한 압박과 빠른 템포를 앞세워 경기를 지배하려 할 것이고, 생테티엔은 이를 막아내면서 역습 기회를 노리는 전략을 펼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이 초반부터 강한 압박을 통해 주도권을 잡고 빠른 공격 전개로 득점 기회를 만드는 장면이 주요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현재 리그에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 시즌 리그에서 칠십 골을 넣으며 최다 득점 팀으로 자리하고 있으며 최근 챔피언스 리그에서 리버풀을 꺾으며 사기가 최고조에 달해 있습니다. 특히 우스만 뎀벨레와 브래들리 바르콜라의 활약이 눈부시며 네베스와 비티냐가 중원에서 완벽한 경기 조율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도 주도권을 잡고 공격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에서는 현재 우스만 뎀벨레가 가장 주목할 만한 선수인데요. 뎀벨레는 올 시즌 파리 생제르맹의 공격을 이끄는 핵심 선수로 최근 경기에서도 골과 도움을 동시에 기록하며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빠른 드리블과 개인기, 슈팅 능력까지 갖추고 있어 이번 경기에서도 생테티엔의 수비진을 무너뜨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브래들리 바르콜라도 측면에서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뎀벨레와 함께 파리 생제르맹의 공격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중원에서는 비티냐와 루벤 네베스가 경기를 조율하며 파리 생제르맹이 경기 흐름을 완전히 장악하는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파리 생제르맹은 경기 템포를 빠르게 가져가면서 상대 수비가 정렬되기 전에 찬스를 만드는 것이 핵심 전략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하프라인에서부터 강한 압박을 통해 생테티엔의 빌드업을 방해하고 빠르게 공격으로 전환하는 장면이 자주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빌드업 과정에서는 후방에서부터 짧은 패스로 안정적인 전개를 시도한 뒤 측면의 하키미와 바르콜라를 적극 활용하여 공격을 풀어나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하키미는 특유의 스피드와 오버래핑 능력을 살려 오른쪽 측면에서 활발한 움직임을 보일 것이고, 반대편에서는 바르콜라가 빠른 드리블 돌파로 생테티엔의 수비를 흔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에 뎀벨레까지 가세하면서 일 대일 돌파를 시도하거나 크로스, cutback을 활용하는 장면이 자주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중원에서는 네베스와 비티냐가 빠른 템포로 패스를 주고받으며 상대 수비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적절한 타이밍에 침투 패스를 시도하는 움직임이 예상됩니다. 이 과정에서 파리 생제르맹의 공격진이 수시로 수비 뒷공간을 노릴 가능성이 크고, 특히 뎀벨레와 바르콜라가 상대 수비와의 스피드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다면 파리 생제르맹이 쉽게 득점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경기는 파리 생제르맹이 유리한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는데요. 생테티엔은 수비적으로 버티다가 역습을 노리는 장면이 자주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경기 승부 예측은 고정 댓글에 S클래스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자, 이렇게 삼월 삼십일에 펼쳐지는 해외 축구 중요 경기 분석해보았는데요. 여러분의 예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승부 예측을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스포츠베스트 픽스터 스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스베 점 씨오엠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연락주시면 만원 상당의 포인트를 지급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